김만일은 제주 정의현 의귀리 출신으로 전무후무한 말, 사육경영의 명인이자 국난 속에서 수많은 말을 헌납한 숨은 영웅, 헌마공신입니다. 조선 명종부터 인조대에 이르기까지 왜란, 호란, 당쟁 등 혼란의 시기에도 수천 필의 전마, 역마, 태마를 조정에 바쳤고, 그 공로로 국가는 그를 높이 치하했습니다. 광해군은 천육백이십 년 지중추부사 겸 오위도총부 도총관에, 인조는 천육백이십팔 년 종일품 숭정대부에 제수하여 경향 각지에 그의 명성이 퍼졌습니다. 그가 경영한 사마목장은 오늘날 서귀포시 남원읍 일대 한라산 동부 전역에 걸쳐 있었으며, 보유한 말은 만필에 달해 국영목장을 압도했습니다. 탁월한 위기관리 능력, 우수한 종마 보존법, 깊은 나라 사랑과 나눔의 실천 정신, 이 모든 것을 갖춘 그의 삶은 조선시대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표상이라 할 만합니다. 묘역의 입지와 구성, 제주의 혼이 깃든 공간. 이곳 묘역은 김만일 부모님 묘와 나란히 자리하고 있습니다. 부모님의 묘는 서편에 배치되어 있어요. 묘의 좌향은 북향 계좌 정향혈입니다. 이는 풍수지리적으로 북동쪽을 등지고 남서 방향을 바라보는 형식으로 예로부터 길지로 여겨지는 배치라고 합니다. 김만일 묘는 원형 봉토분으로 직경 약 오 점 사 미터, 높이 약 일 점 오 미터에 이르는 제법 큰 규모입니다. 봉분 앞에는 길이 백십 센티미터, 폭 팔십오 센티미터의 화강암 상석이 놓여있고, 상석과 봉분 사이에는 혼유석이라는 석물이 있었는데 도난당해 현재는 보이질 않을 겁니다. 이 혼유석은 돌아가신 분의 혼이 나와서 잠시 머물다 가는 공간적 상징이라고 해석됩니다. 특히 이곳 묘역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산담입니다. 묘역 주변을 둘러싼 이 돌담 보이시죠? 제주의 자연석을 활용해 사오단 막쌓기 기법으로 조성되었는데요. 막쌓기는 돌을 다듬지 않고 자연 그대로의 형태로 쌓아 올리는 방식입니다. 전체 폭은 약 일 점 오 미터, 높이는 칠십부터 팔십 센티미터에 달하며 동서 방향 길이는 약 구 점 삼 미터, 남북 방향 길이는 약 십삼 점 삼 미터로 묘역을 넉넉하게 감싸고 있습니다. 제주의 자연과 혼이 담긴 독특한 장묘 문화의 흔적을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제 묘비를 보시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묘비는 봉분 바로 앞에 세워지기 마련인데요. 김만일 묘의 경우 봉분 앞이 아닌 동쪽 담장 인근에 인접하여 세워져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비석 전면에는 숭정대부 행지중추부사 오위도 총부도 총관 김공지묘라는 글귀가 새겨져 있습니다. 길고 어려운 한자어 같지만 이는 조선시대 관직 명칭의 구조인 품계, 소속 관청, 직책 순서를 따르고 있어요. 즉 숭정대부는 종일품이라는 높은 품계를, 지중추부사는 그가 소속되었던 중추부를, 오위도총부 도총관은 그의 직책을 나타냅니다. 안타깝게도 비석 후면은 세월의 흐름 속에 많이 마모되어 판독이 어려운 상태이고 전면 역시 일부 글자가 희미하거나 떨어져 나간 곳이 있습니다. 하지만 남아있는 비문을 통해 그의 생몰년과 주요 직책을 엿볼 수 있는데요. 특히 주목할 부분은 비문의 글을 춘추시대의 거상 도주공에 비유했다는 점입니다. 도주공은 중국 역사상 최고의 부자로 불리는 인물이죠. 김만일을 그에 비유했다는 것은 그의 가문이 재력과 지위가 얼마나 높았는지를 비석 스스로가 증명해주고 있는 셈입니다. 이 비석은 높이 구십 센티미터, 너비 삼십육 센티미터, 폭 십이 센티미터로 하부 좌대는 길이 오십칠 센티미터의 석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묘역 앞 봉분 양측에는 문인석 이 기가 좌우 대칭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문인석은 돌아가신 분의 영혼을 지키고 제사를 돕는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죠. 이 문인석의 높이는 약 백사십칠 센티미터인데요. 전통 복두 형식의 모자를 쓰고 있고 눈은 부리부리하며 코와 귀는 크고 입술은 굳게 다문 채 결연한 인상을 줍니다. 풍성한 수염이 턱과 가슴까지 흘러내려 전체적으로 근엄한 인상을 지니고 있으며 두 손은 아랫배에 단정히 모아 잡고 있는 형식입니다. 이 문인석은 제작 시기가 비교적 명확하여 조선 후기 석상 조각 양식을 비교 분석하는데 귀중한 학술 자료로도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아우르는 의귀리 김만일 묘역은 서귀포시 남원읍 의귀리 천칠백칠십삼 번지에 있는 조선 중기 헌마공신 김만일의 묘소입니다. 이천구 년 칠월 이십구 일 제주특별자치도 기념물 제육십오 호로 지정되었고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구 일 재지정되며 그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김만일은 조선시대 제주의 역사인물로서 특히 제주마의 육성과 헌마를 통해 조선 왕조의 군사력 기반 강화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은 헌마공신입니다. 이 묘역 전반에 흐르는 구조는 유교적 장례 문화의 전형을 따르면서도 제주 지역 특유의 자연 환경과 재료를 활용한 독특한 조형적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묘비의 배치, 석상 조각 양식, 봉분 구조, 산담의 조성 방식 등은 조선 후기 지방 양반가의 장묘 문화를 보여주는 중요한 실증적 사례로서 향토 문화재적 가치와 더불어 국가적 보존 필요성이 매우 높은 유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김만일 묘역을 통해 제주의 독특한 역사와 문화를 느껴보셨기를 바랍니다. 김만일의 헌마 정신과 나라사랑, 그리고 제주마의 중요성이 오래도록 기억되기를 바라며 오늘의 해설을 마치겠습니다.